자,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 OBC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는데요. 지금까지는 굉장히 좀 쉬운 주제로 우리가 OBC를 구성해봤어요. 그러면 여러분 이런 생각 하실 거예요. 나는 사실은 그런 쉬운 주제로 말할 기회는 많지 않아요. 나는 이렇게 퍼블릭 스피치를 이렇게 하는 거를 이제 프레젠테이션 할 때 많이 하는데 프레젠테이션에 OBC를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어떻게 하면 적용할 수 있을까요? 이런 생각하실 거예요. 자, 이런 질문 많이 하실 겁니다. 자, 쉬운 주제로 스피치를 할 때는 OBC를 어떻게 활용하냐 할지 지금까지 알았어요. 근데 회사에서 주로 하는 프레젠테이션에 OBC를 적용할 수 있나요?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잘 적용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OBC의 활용편, 적용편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BC는요, 여러분 프레젠테이션에도 반드시, 예, 프레젠테이션에도 적용할 수 있다가 아니라 뭐다? 반드시 여러분이 적용하셔야 돼요. 우리가 지금까지 OBC에 대해서 쉬운 주제로 말하는 건 물론 그런 주제에 맞춰서 이제 우리가 말을 할 때도 있어요, 사실. 근데 그런 거보다는 OBC를 확실하게 개념하기 위해서 좀 쉬운 주제로 선택을 했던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사실 가장 많이 할 수 있는 건, OBC를 활용할 수 있는 건 이런 프레젠테이션일 거예요. 그래서 그냥 배우고 나서 프레젠테이션에 적용 안 하면 안 되겠죠. 예. 그래서 반드시 OBC 프레젠테이션에도 적용을 하셔야 됩니다. 자, 프레젠테이션은 뭐 present, 선물을 주는 어떤 행위다. 그래서 그냥 선물을 줄 때 막 주면 안 되잖아. 예쁘게 포장해서 구조화해서 정말 알아듣기 쉽게 받기 편하게끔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반드시 뭘 기억하라? OBC. 프레젠테이션은 뭘 기억하라? OBC. 프레젠테이션 뭘 기억하라? OBC를 기억하셔라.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프닝에는요, 여러분 우리 뭐 넣는다고 했죠? QS. 이것도 프레젠테이션에 들어갑니다. 네. 오프닝에는 뭘 넣어가? 뭘 넣어라? 질문과 스토리. 똑같아요. 네. QS 프레젠테이션에도 들어갑니다. 자, 본론은 어떻게 해라? 매직 3. 매직 3. 네. 그 다음에 마지막 결론은 뭐예요? 우리 한번 잘해보자. 그 다음에 어떤 그 famous saying, wise saying, 이제 proverb를 넣자. 이게 뭐였죠? 네, 명언으로 이제 마무리를 하자라는 거였어요. 제가 예전에 어떤 그 기업 회장님의 코칭을 담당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이제 프레젠테이션도 마찬가지예요. 질문을 해라. 청중에게 뭘 해라? 질문을 해라. 그리고 좀 청중하고 친해질 수 있는 이렇게 스토리를 좀 넣어라. 내 경험담 스토리를 넣어서 나의 긴장도를 깨라. 그다음에 말하는 내용을 우리는 세 가지로 구조화를 하고 이것을 스토리라인으로 연결을 하자. 그다음에 마지막에 명언과 우리 한번 잘해봐요로 마무리를 하자. 똑같아요.
그러니까 프레젠테이션 코칭할 때도 요 세 가지를 꼭 지킵니다. 자, 그럼 요거를 프레젠테이션에 어떻게 하면 적용할 수 있는지를 볼게요. 여러분 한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하고 조금 다를 수 있지만 아, 저렇게 할 수 있겠구나라고 좀 유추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회사인데 경쟁사에서요, 중국 시장에 화장품을 론칭해서 대박이 난 거예요. 우리 회사 화장품도 중국에 진출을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중국 출장에 올라서 내가 중국 출장에 올라서 중국 사람들이 어떤 화장품을 좋아하는지 조사를 해봤더니 아, 중국 사람들은 캐비어가 들어있는 성분을 되게 좋아하는구나. 그래서 이에 맞춰서 아, 캐비어가 들어가 있는 제품을, 화장품을 우리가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이제 마케팅 전략까지 세우고 세부적인 기획안을 만들어서 우리 회사 임원들에게 이제 보고를 하는 거죠. 자, 보고한다. 여러분 머릿속에 딱 뭐 떠올려야 돼요? O, B, C. O, B, C. 물론 임원들은 오프닝 길게 하는 거 안 좋아합니다. <laughs> 근데 반드시 하셔야 돼요. 짧게라도 하셔야 돼요. 그래야 내 긴장감을 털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본론 내용 얘기하고, 만약에 임원들이 시간이 없다 그러면 본론을 얘기하면서 통으로 그 이제 내용을 딱 이렇게 없애버려야지 중간중간 줄인다라는 건 불가능하다. 제가 이게 그 강의 OBC 서두에서 말씀드렸죠. 결론 이렇게 준비하시면 돼요. 자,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프레젠테이션을 할 때 어떻게 하면 OBC를 활용할 수 있을까에 대한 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례를 보시면 훨씬 더 잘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경쟁회사에서 중국 시장에 이제 화장품 회사인가 봐요. 화장품을 런칭해서 대박이 난 거예요. 그래서 우리 회사 화장품도 중국에 진출을 해야 돼요. 그래서 부랴부랴 TF를 만들었고, 중국 사람 중국 출장에 오른 거예요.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어떤 화장품을 좋아하는지 조사를 이제 해본 거죠. 그랬더니 이제 저가 한국 그 화장품이 아닌 고가의 그런 정말 기능성 있는 그런 상품들을 원하는 수요가 중국에 많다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에 맞춰서 제품 출시를 했고 거기에 맞는 어떤 마케팅 전략들을 이런 걸 세워서 임원들에게 보고를 해야 하는 거예요. <laughs> 자, 보고를 할 때 여러분 뭘 딱 떠올려라? 당연히 O, B, C. 임원들 보고할 때 뭘 떠올려라? O, B, C. 자, 근데 임원들은 여러분 오프닝 길게 하는 거 싫어해요. <laughs> 바쁜 분들이니까. 근데 아예 안 하면 내 긴장도가 깨지지 않아서 본론에 되게 긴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짧게라도 오프닝을 하셔야 되고요. 자, 그다음에 본론, 결론 이렇게 이야기를 구성해 나가셔야 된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오프닝 질문과 필요 멘트 넣으면 돼요. 오프닝 뭐라고요? QS 똑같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누구누구 부서의 임유정입니다. 네, 중국 출장 잘 다녀왔습니다. 이 중국에 가서 정말 많은 것들을 느꼈는데요. 정말 왜 중국 사람들은 한국 화장품에 이렇게 열광을 하는 걸까요? 그거에 대한 답을 제가 얻어왔습니다. 중국 사람들은 한국 화장품을 좋아하고, 특히나 제가 출장을 가면서 느낀 점은 이제 저가 화장품이 아닌 그런 고기능의 차별화된 화장품을 중국 사람들이 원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에 맞춰서 제품을 출시하였고, 오늘 그 제품, 출시된 제품의 상세 설명과 마케팅 전략에 대해서 임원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네. 이 정도도 나는 시간 할애하기 싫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다. 이렇게 얘기하면 대책이 없습니다. 근데 사람들은요, 좀 그 주제에 대해서 몰입을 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아, 저 사람이 중국 출장길에 다녀왔고, 그런 걸 알게 됐고, 아, 제품 출시 계획하고 오늘 마케팅 전략에 대해서 말을 할 거구나 라고 좀 이렇게 친절하게 설명을 들으면 본론의 내용을 좀 더 이렇게 잘 집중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본론을 말하게 되는데요. 본론은 무조건 뭘 떠올려라? 매직 3. 뭘 떠올려라? 매직 3. 네. 첫 번째, 우리가 이번에 출시한 화장품에 대한 자세한 소개를 할 거예요. 자, 두 번째, 그에 맞는 마케팅 전략을 할 거고요. 국내뿐만이 아니라 특히 중국 마케팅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세부 전략을 들어갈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 매출 목표 및 타임 플랜이에요. 언제까지 이 매출을 달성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요게 이제 매직 3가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내 머릿속에 이렇게 하면 돼요. 아, 첫 번째, 내가 오프닝에는 중국 출장 가서 느낀 점을 경험담 에피소드로 얘기해야지. 그 다음에 그래서 우리가 캐비아 상품을 만들었고, 캐비아 화장품에 대한 아주 상세적인, 이 화장품은 정말 좋은 화장품이라는 얘기를 해야지. 마케팅 전략 얘기해야지. 그리고 언제까지 해야겠다라는 얘기해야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게 스토리 라인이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뭐가 들어가야 돼요? 결론. 네. 어떤 일을 하더라도 그 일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아이디어가 차지하는 비중은 5%고 나머지 실행력이 95%다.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도 정말 막강한 실행력을 가지고 이 프로젝트를 완성시키겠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예. 만약에 이 PT를 딱 이렇게 내가 개요를 짠 거예요. 짰는데 임원분들이 바빠서 이걸 10분 PT인데 5분으로 줄이래요. <laughs> 그럼 여러분 어떡할래요? 오프닝 찔끔, 뭐 1번 찔끔, 2번 찔끔, 3번 찔끔 이렇게 줄여버리면 시간이 오버가 돼서 마지막 3번은 아예 못하고 그냥 시간이 이렇게 오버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요, 여러분, 이제 클로징을 드러내시면 돼요. 일단 그래서 아, 내가 못한다 그러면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 세 가지 가운데 만약에 10분에서 5분이면 정말 절반을 줄여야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뭘 줄일 수 있을까요? 캐비어 화장품 소개를 확 줄일 수 있겠죠. 그래서 어떤 어떤 성분이 요걸 이제 확 줄일 수도 있겠고, 매출 목표 및 타임 플랜을 사실은 좀 더 이렇게 확 줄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아, 내가 어느 부분을 좀 확 줄일 수 있느냐, 이것들을 만약에 국내 시장과 중국 시장 마케팅 전략이 두 군데면 국내 시장은 다 드러내고 제일 중요한 뭐만 얘기하자? 중국 마케팅 전략만 얘기하자. 이렇게 시간 배분을 조율할 수 있어요. OBC가 있으면. 근데 만약에 OBC가 없으면 도대체 내가 그렇게 길게 쓴 스크립트 어느 부분을 줄이지? 막연하거든요. 그래서 머릿속에 딱 OBC, 내가 출장 갔던 이야기로 오프닝 해야지. 그리고 body는 제품 소개, 그다음에 마케팅 전략, 타임 플랜 얘기해야지. 마지막으로 명언으로 얘기해야지. 하지만 이것들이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유연하게 변화할 수 있다 없다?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개요서를 작성한 다음에 스크립트를 작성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발표를 맡은 누구다. 중국 사람들이 여전히 한국 화장품을 좋아합니다. 왜 이렇게 한국 화장품에 열광하는 것일까요? 라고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 생각해요. 왜 이렇게 열광하지? 저는 지난 1년 동안 중국 사람들이 얼마나 한류 화장품에 대해 열광하는지 분석해봤습니다. 물론 우리나라 배우들의 한류 영향도 있었지만 가격에 비해 질 좋은 한국 화장품에 대한 신뢰가 있었기에 중국 사람들이 좋아한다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중국 사람들은 저가의 화장품이 아닌 고가의라도 더욱 품질이 좋은 상품을 원한다는 것은 이번 저희가 조사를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니즈에 맞춰 캐비어가 들어있는 고기능의 화장품을 개발하게 되었고, 오늘 저는 임원 여러분께 저희 회사의 야심작 캐비어 화장품에 대해 소개를 해드리고 그거에 관한 마케팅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게 오프닝이에요. 자, 그럼 만약에 여러분 시간이 없다. 그럼 어떻게 할래요? 안녕하십니까. 발표를 맡은 마케팅 팀장입니다. 이제 중국 사람들은 저가의 화장품이 아닌 고가의 기능성이 있는 한국 화장품을 좋아한다는 사실을 저희가 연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고기능 화장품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그 마케팅 전략에 대해 이렇게 줄일 수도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런 개요서에 맞춰서 QS에 맞춰서 개요서를 이제 작성하시고 스크립트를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본론은요. 먼저 저희 회사의 전략 제품인 KB 화장품에 대한 소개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소개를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한참 이 얘기를 하시고 마케팅 전략에 대한 얘기를 하시고요. 마지막으로 매출 목표인 타임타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라고 하셔도 돼요. 그런 다음에 이제 클로징 멘트를 하면 되는데, 자, 여러분 보세요. 제가 팁을 하나 드릴게요.
만약 여러분이 만약 임원이에요. 이제 직원이 보고를 합니다. 자, 첫 번째 캐비어 상품에 대한 소개를 하겠습니다. 얘기하고요. 두 번째, 마케팅 전략입니다. 셋째, 매출 목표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직원이 좋으세요? 아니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첫째, 저희가 이번에 만든 캐비어 상품은 정말 최고입니다. 정말 여성들의 피부에 있어서 캐비어만큼 좋은 재료가 없고 저희는 이 제품에 대해서 정말 강한 자부심, 자신감을 갖고 있습니다. 둘째, 저희 정말 열심히 전략 세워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중국 시장을 노리겠습니다. 셋째, 짧은 시간 내에 아웃풋으로, 결과로 임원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자신 있습니다. 어떤 게 좋으세요? 전자, 후자. 여러분이 임원이라면. 만약에 A팀, B팀이 이 프로젝트를 하는데 A팀은 네, 상품 소개입니다. 네, 마케팅 전략입니다. 매출 플랜 이렇게 하는 게 그리고 B팀은 정말 이 상품은 최고입니다. 저희 열심히 마케팅 하겠습니다. 중국 시장 노리겠습니다. 중국 시장 모두 먹겠습니다. 셋째, 정말 짧은 시간 내에 정말 임팩 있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반드시 결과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어떤 게 더 좋으세요? 전자, 후자? 후자. PPT의 내용은 이렇게 구성하더라도 그 메시지를 전달하는 메신저는요, 설명이 아닌 뭘 넣어라? 감정을 넣어서 설득을 해라. 감정이 들어가면 설득이 됩니다. 제가 정말 너무 좋은 팁 알려드렸죠, 여러분. 예. 그래서 이렇게 매직소리 구성할 때 너무 설명 위주로 하지 마시고요. 거기에 뭘 넣어라? 나의 감정. 특히 뭘 넣어라? 열정을 넣어라. 예. 그러면 훨씬 더 설득하는 그런 스피치. 그래서 여러분 이제 뭐 입찰 프레젠테이션 했을 때 첫 번째 뭐 공사 개요입니다. 뭐 언제까지 하게 이게 아니라 저희 정말 열심히, 저희는 정말 특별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관한 정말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는 정말 자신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훨씬 더 신뢰감과 자신감을 전할 수 있다. 자, 클로징 멘트. 지금까지 저희 회사의 캐비어 상품이었습니다. 5% 아이디어, 나머지 95%의 실행력이 중요하다. 강력한 실행력으로 반드시 이 제품을 중국 사람들의 마음속에 각인시켜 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그럼 진짜 멋있을 것 같지 않으세요, 여러분? 자, OBC 프레젠테이션에 적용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래서 이렇게 개요서를 맞춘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스크립트를 써보시면 좋고요. 이렇게 스크립트 쓸 때 앉아서 치지 말고 어떻게 해라? 네, 직접 말로 해보면서 그걸 녹음해서 이렇게 스크립트를 한번 다시 또 정리해 보시면, 글로 이렇게 정리해 보시면 글이 아니라 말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좋으세요. 자, 내가 보고할 프레젠테이션에 대한 스피치 개요서 작성해 봅니다. QS, 이렇게 S 플러스 S 플러스 이렇게 양식 제가 드렸으니까 여기서 맞춰서 하시고요. 그 다음에 내가 입찰할 거, 입찰할 프레젠테이션, 그 다음에 뭐 회의할 때 어떤 프레젠테이션 이런 거 한번 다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이거는 프레젠테이션 체크리스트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부록으로 제가 여러분께 선물로 이렇게 드려보겠습니다. 자, 당연히 뭐다? 서론, 본론, 결론 있어야 한다라는 거고요. 자, 서론은 청중의 주목을 끌 수 있는 스토리를 이제 준비를 했는가, 필요성. 서론에서 말한 에피소드가 본론의 내용을 더욱더 필요하게 만든 이 에피소드 스토리였는가. 그래서 에피소드와 스토리의 차이점은 에피소드는 좀 이야기의 재료, 거기에 살을 붙여서 재미있게 만들면 스토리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좀 비슷한 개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내용의 순서로 말할 건지 프리뷰 멘트를 했는가. 저는 지금부터 상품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마케팅 전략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다라고 예고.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수업을 할 때도 교수님들이, 선생님들이 오늘 이런 이런 내용, 학습 목표를 세워놓으면 아, 저런 내용을 하시는 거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데, 학습 목표가 없으면 도대체 오늘 무슨 얘기를 하려는 거지? <laughs> 이렇게 따라가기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프레젠테이션 오프닝 때는 프리뷰 멘트를 해라 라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OX를 하시면 되고요. 자, 본론에 내가 매직 3를 확실히 알고 있는가? 매직 3를 감정 단어로, 그러니까 그냥 어떤 설명 위주의 키워드 sentence가 아니라 감정을 넣어서 표현을 했는가? 주로 할 수 있는 PT 중간에 청중의 힘을 재미있는 스토리를 준비했는가? 한 장의 PPT에 확실한 one message를 내가 세웠는가? 그래서 PPT를 보면은요. 자, 여기 만약 이 PPT예요. 이 한 장이죠. 여기에 one message가 있어요. 뭐예요? 이거는 프레젠테이션 체크리스트예요. 그죠? 근데 이걸 또 감정적으로 얘기하면 여러분 프레젠테이션 할 때는 이 사항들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 이렇게도 one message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PPT 보면 여기에서 내가 전달할 메시지가 뭔지 one message를 알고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여기에서는 이걸 반드시 지키세요 라는 말을 해야 되는 거구나 라고 정리하고 발표를 해야 하는 거죠. One message에 나만이 알고 있는 시크릿 스토리를 넣었는가. 그래서 나만 알고 있는 정보 에피소드 뭐 이런 것들을 넣었는가 보는 거죠. 본론의 내용 청자에 가장 강조해야 하는 내용이 무엇인지 아는가. 매직 3 중에서도요, 강조해야 하는 내용이 있어요. 근데 보통 정말 강조해야 되는 내용은 어디에 있을까요? 3번보다 1번. 본론의 내용을 효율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보이스와 바디랭귀지를 구상했는가. 이제 내용이 준비가 됐으면 표현에 더 신경을 쓰자는 거고요. 이 강좌들은 저희가 있죠. 보이스 트레이닝이라는 온라인 강좌에도 있고요. 제가 바디랭귀지도 영상으로 찍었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결론. 본론을 최종 정리했는가? 명언을 활용했는가? 간곡한 부탁의 표현을 했는가? 네, 저희를 꼭 선택해 주십시오 라는 표현을 했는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 좋습니다. 제가 이렇게 프레젠테이션 체크리스트까지 함께 했고요. 여러분 지금까지 OBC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했는데요.
어떠세요? 아, 이제 논리 좀 괜찮다라는 생각 드세요? 논리의 99%는 OBC로 해결할 수 있다. 오프닝, 이제 body, closing. 그래서 오프닝은 QS, 그다음에 body는 매직 3, 그리고 그 안을 구성하는 건 C 플러스 S 플러스 C, 결론은 FS로 마무리를 한다라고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더 이상 논리 어렵다, 잘 모른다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사실 처음에 적용할 때는 되게 힘들거든요. OBC가. 근데 여러 번 하다 보면 공식만큼 쉬운 게 없는 것 같아요. 공식은 지름길이거든요. 가장 누구를 설득할 수 있는 최적화된 어떤 길을 제가 말씀을 드린 거니까 여러분 다른 고민하지 마시고 발표할 때는 항상 OBC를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